저희가 원래
엄청 어.
부드러운 느낌인데? 우와, 너무 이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요가 강사 그리고 유튜버 아영황입니다. 제가 오늘 보령에 놀러 가는데요. 왜 가는지는 이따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일행이 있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일단 기다려볼게요. <laughs> 지각쟁이, 지각쟁이, 지각쟁이. <laughs>
이렇게 늦게 지금 싫고 여기
자, 저의 일행 중에 한 분은 정은 선생님이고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전 요가 선생님 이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지각하신 분 한 분은 네, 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요가 강사 올리비아 이가영이라고 합니다.
어, 샴푸 냄새가 막 나는데 지금 방, 방금 일어나신 거, 지금 여기서 방금
머리가
자꾸 도망가는.
머리를 방금 말리고 오신 것 같은데 지금.
어, 좀 약간 너무 죄송한데? 어, 아,
지금 자꾸 도망가고 있는데요.
얼른 저희 출발해야 되니까 얼른 가시죠.
네. 네, 네. 네.
셋이서 보령에 가고 있는데요. 왜 가고 있냐면 일단 보령에서 가장 유명한 게 무엇인지 한번 선생님들 보령하면 딱 떠오르는 거 있으신가요?
무엇일까요?
감히 맞춰봐.
머드?
보령하면 이거다. 머드?
<laughs> 머드 아닐까?
머드. 보령하면 머드밖에 생각이 안 나지 않나요?
머드밖에 생각이 안 나요, 도저히.
보령 머드 축제.
머드죠.
그쵸?
보령은 머드죠.
비누? 그리고 보령 바닷가.
아, 바다 너무 좋다.
그렇죠.
대천해수욕장!
대천해수욕장.
그쵸, 대천이죠.
네.
무조건.
저희가 원래 보령에서 보령 머드축제라고 정말 큰 축제가 열리잖아요. 외국인도 오고 막 전국 각지에서 모여서 머드를 막 즐기고 거기서 또 하는 프로그램도 즐기는데 아쉽게 이번에는 또 코로나 때문에 언택트로 변화를 했어요. 그런데 내년에는 또 코로나가 종식돼서 다 같이 즐길 수 있으니까 내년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데 아마 그 안에 요가가 들어갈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선생님들?
정말 기대가 많이 돼요.
<laughs> 아, 기대 하나도 안 돼 보이는 표정.
아니요, 아니요. 기대 엄청 많이 하고
영혼을 좀 넣어주세요.
선생님, 영혼이 하나도 없으세요, 지금.
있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저희가 가서 또 요가를 직접 해봐야 내년에 사람들한테 머드랑 요가랑 어떻게 즐길 수 있을지, 또 바닷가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좋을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사전 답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런 갯벌을 가본 적이 별로 없- 없는 데다가 거기 위에서 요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어? 갯벌 체험해본 적 있어요, 아영쌤은?
갯벌 체험도 딱히 안 해요. 갯벌에서 한, 뭘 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거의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요. 갯벌에서 뭔가 놀고 이러는 거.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일단.
저 옛날에 조개 잡아본 적 있어요.
응. 뭐, 뭐 해본 적 있으시다?
조개, 조개.
아, 조개.
진짜 잡아본 적 있어요.
아, 저도 조개 잡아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어릴 때.
음.
음.
갯벌 체험, 갯벌 체험.
가영쌤 가보신 적 있으세요?
저 갯벌은 안 가본 것 같아요.
갯벌 안 가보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되게 지금 약간 기대돼요, 진짜로.
응. 음.
그럼 오늘 가영이 갯벌에 빠지기?
어?
네? <laughs> 네?
지각 벌칙으로 갯벌에 빠지기?
벌칙으로 갯벌에
빠지기?
아, 이런 식으로 지금.
빠지기? 빠지기? 빠지기?
<laughs>
빠지기? <laughs> 갯벌에 빠지기? 아, 이게 체온 스티커를 붙여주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잠시만요.
정, 체험, 이거 괜찮네. 이거 찍어라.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초점. 응. 체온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서
녹색이면 안전.
녹색이면 정상, 고열 체온은 노란색. 음, 그래서 노란색으로 변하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되게 좋다.
어, 이거 되게 괜찮다. 그러니까.
음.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한 십 분이면 도착.
신기하다. 어, 우리 주소 안 바뀌어?
지금 여기 갯벌에 도착했어요. 짠! 어떠신가요? 신나, 신나시나요, 다들? 신납니다. <laughs> 근데 지금 저희가 갯벌 초보잖아요.
그래서 날씨가 좋아요.
물때를 완전 잘못 맞춰서 물이 조금 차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laughs> 다행히 저기 살짝 갯벌이 나, 남아있어요. 저기에서 저희가 <laughs> 갯벌을 좀 체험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
우리 남아있어.
일단 저희 갯벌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밸런스 게임을 좀 해볼 거예요.
밸런스 게임?
네.
혹시 상품 있나요?
상품 있습니다. 그래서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건데 요가 자세를 누가 누가 더 오래
오.
여기서요?
버티나. 네. 아, 저기예요. 갯벌은 저기예요, 여러분. 아, 네. <laughs> 여긴 지금 땅이 단단하잖아요. 저, 저를 좀 같이 가주실래요? <laughs> 아,
법을 다시 이용해. 축지법을 이용하면 엄청 빠르게 걸어가면 안 빠질 수 있어.
여기가 되게 부드럽고 촉감놀이 하듯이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촉촉해요, 뭔가.
근데 애기들이랑 오면 진짜 좋아하긴 하겠다.
어, 되게 힐링된다.
와, 제가 봤을 때는 이쯤에서 밸런스 게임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어, 확실해요?
어, 이쯤에서 하면 제가 무조건 일 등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둘은 지금 약간 패닉 상태가 온 것 같고 <laughs> 오, 이렇게 지금 푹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이미
제일 패닉 상태가 오긴 온 거.
저는 약간 적응이 빠른 사람이어서 지금 갯벌에서 살 수도 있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소리. 어머!
<laughs> 와, 장난 아니네. <laughs> 힘드네. 어, 이거 참 힘드네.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지금 이렇게 푹푹 패이잖아요. 그리고 이 지면이 굉장히 불안정하잖아요. 그러면 어, 여기서 요가하면 위험하겠는데 하는 게 아니고, 물론 저희는 지금 뭐 여기 조개도 있고 돌도 있어서 뭐 다리가 다칠 수도 있겠지만 내년에 저희가 행사를 할 때는 부드러운 지면만 만들어 놓고 위험할 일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안심하셔도 되고, 제일 단단한 땅에 계시네. 얼른 일로 오세요.
단단하다니요, 지금.
얼른 일로 오세요.
똑같습니다.
얼른 일로 오세요.
이렇게
네.
네.
빠지는데 발이 갔다니.
어, 아니, 가영쌤 진짜.
어머, 세상에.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준비. 와, 나 진짜 심한데?
소리 나는 거 드려도.
나도 너무 심하다.
준비.
아, 앞으로 가지 마세요.
아, 잠깐만.
오, 계속 빠지는데?
이거, 저, 저 이거 약간. <laughs> 준비.
나 약간 패닉인데?
준비. 시작. 나 무조건 일 등 같은데, 이거? 오! 오!
탈락. 아, 잠깐만, 누가 탈락이야?
나.
<laughs>
와!
탈락?
와, 진짜 이거 뭐냐? 갑자기. 오, 아니, 선생님도 요가 제대로 안 배우셨는데 더 내려가셔야죠, 전사는.
기다리세요. 어휴.
아. <laughs>
나 일 등!
네.
준비, 시작! 손도 들기, 손도 들기. 손도 들기. 이거는 저 무조건 일 등이거든요? 제가?
되게 아까부터 말이 많으시네요.
오! 오!
괜찮으시죠?
어? 어? 아, 내가 제일 불안정한 땅인가 봐. <laughs> 아니, 어, 자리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다음에는?
제가 일 등인가요?
이제 다 땅 순서 같은데요?
어!
그쵸?
선생님 자연스럽게 바닥에 내려놓으셨네.
아니, 그냥 꼴찌만 하지 말자.
자, 제가 일 등이에요.
아, 잠깐만, 자리 한번 바꿔봐요, 선생님.
아, 무슨 소리 하는.
지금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아, 잠깐, 아, 여기 지금, 여기 너무 좋아가지고 땅이.
어, 오케이. 자리 바꿔. 약간 이상한.
이제 우리 마지막 자세는 활 자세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네. 나 여기서 활자세를 시킨다.
<laughs> 준비? 준비.
어쨌든 제가 일 등이네요.
어, 준비 얼른 잡으세요.
네.
준비. 시작. 어, 우리 조절하지 말자. 솔직히 진짜 우리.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어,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말도 안 돼. 아.
제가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데 아영 쌤이 지금 계속 말을 하는 바람에
와, 이거 되게 진짜
그러니까 왜 저렇게 말을
제가
힘드네?
많이 하는 거죠?
자꾸 흔들린 거죠.
왜 이렇게 잘해, 둘 다? 어, 네. 갯벌에 원래 사시는 분들 같아요.
저 충남 보령 사람입니다.
저는 제가 일 등이에요.
네.
자, 됐어요, 이제. 어, 빨리 상품 주세요, 아영쌤.
대박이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언박싱을 해드려 볼게요. 이게 지금 짠, 오, 이게 보령 머드 클레이팩이라는 겁니다.
오.
오.
얼굴에 바르는 거죠?
짠. 네, 선생님 잠깐만요.
아, 뭐? 지금, 네?
얼굴에 바르는 거라고 제가 알고.
아, 왜 그러시죠?
피부 모공 관리, 각질 관리, 피부 진정.
오!
아, 지금 제가, 아니, 처음에 제가 십 분 정도
어, 피부 진정이랍니다.
어?
늦었거든요. 지각했는데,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엄청 좋은 것 같은데요?
와, 아니 잠깐만, 이 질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헉, 엄청 좋아요.
와우. 여기, 여기다 해볼까요?
아, 네.
네. 어떤 느낌이죠?
어, 뭐야?
어, 안 떨어져.
되게 부드러운 느낌인데?
엄청, 어, 이런 느낌이네요.
우와. 오.
오, 대박.
오.
우와.
되게 크림 같은 재질이에요.
일 등 상품 맞죠?
일 등 상품.
피부에게 주는 자연의 선물.
그런, 그, 그렇,
지금 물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네.
네.
저희 갇힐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얼른 나가겠습니다.
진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지금 목숨 걸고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보령 목숨 걸고 찍다.
여기서 갯벌 체험을 간단하게 끝냈고요. 이제 바닷가로 갈 거예요.
바닷가로
바닷가는 이렇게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네,
진짜 확실한 거죠?
확실한 거죠. 계속 아까부터 말, 말을 엄청 많이 하시고 일 등 한다고만 하시던데 계속 <laughs> 중심을 못 잡고.
확실해요. 아니, 아니에요. 정말 확실히 바닷가는 굉장히 평화로울 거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명상도 하고 요가도 할 거예요.
어, 좋아요.
명상,
엄청 좋아요.
너무 좋죠?
요가 너무 좋아요.
네.
자, 신나는 만큼 소리 질러!
혼자 지르세요. <laughs>
와! <laughs> 나, 저만 신났나 봐요. 보령의 딸, 황아영.
보령의 딸.
보령의 딸. 저, 저는 아까
언제부터 보령의 딸이었죠?
대박.
갯벌에서 제일 못하는 거 보셨죠?
보령의 딸이야.
<laughs> 보령의 딸이라서
어, 확실해.
보령의 딸인데 제일
보령의 딸이야.
너무 저를 오냐오냐 키운 거예요, 보령이.
못해.
그래서 <laughs> 제가 갯벌에서 잘 못하는 것 같았는데 근데 또 해변에서는 또 잘할 자신 있거든요.
맞아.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날씨 완전 하늘이 맑다. 이제 여기 바닷가에 도착했어요.
비 온댔는데 안 와서 정말 다행.
저희 이제 여기 바닷가에 도착을 했어요.
와, 바다다!
근데 <laughs> 바다다, 바다다.
바다다! 소리 질러!
<laughs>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날씨도 진짜 좋고 저희가 여기 바닷가에서 해변을 보면서 요가도 하고 그리고 또 명상도 해보려고 왔습니다.
날씨 좋아서 너무 좋아. 네. 아, 여기 앉아서 해도 되겠는데?
일단 바닷가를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쁘다.
장난 아니야.
자, 이제 여기 세팅이 다 됐고요. 여기에서 명상을 좀 해보겠습니다. 바닷가를 보면서 하는 명상이라서 정말 좋을 것 같죠. 천천히 눈을 감아줍니다. 손등을 무릎 위에 얹어놓고 엄지와 검지를 살짝 대어줍니다. 어깨를 활짝 열고 정수리를 천장 쪽으로 쭉 길게 끌고 가주세요. 눈동자에 있는 힘을 풀고 살짝 미소를 지어봅니다. 종소리가 들릴 때마다 호흡에 조금 더 집중해보세요. 들려오는 파도 소리를 느껴봅니다.
아, 지금 여기 바닷가 보면서 요가하고 명상하니까 막 땀이 막 쭉 나면서 진짜 개운해요. 근데 제가, 어, 여기에 이렇게 예쁜 곳에 와 있는데 제 인스타그램 팔로워분들한테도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보령 머드 축제에 대해서도 좀 알려드리려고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라이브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직접 보령에 와서 요가도 해보고 명상도 해봤는데요. 일단 뭐 갯벌에서도 하고 바닷가에서도 즐긴 이유는 사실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아름답기도 하지만 이 자연이 주는 에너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요가나 명상을 했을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내년에 머드 축제에서는 울루루와 함께 재밌게 요가도 즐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보령 해안 머드 박람회가 함께 주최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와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년엔 코로나가 종식돼서 직접 만나서 요가를 즐길 수 있길 바랄게요.
네, 내년에 봐요, 같이.
내년에 만나요.
안녕. 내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보령으로 놀러 오세요.